오늘 저는 푯대를 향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일본의 에도 시대를 대표하는 검객 미야모토 무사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도류의 창시자로, 칼 두 개를 다루는 그 검법의 창시자로 오륜서라는 법, 병법서를 쓰기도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육십 번의 진검승부에서 한 번도 패하지 않아서 전설이 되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자기 자신을 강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언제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신을 무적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가장 약한 사람이라고. 나는 세 살짜리 아이와 마주할 때도 몸조심을 한다고. 새로운 상대에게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보통 사람들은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게 되면 어, 자기 개발을 하지 않고 거기에 머무는 것이 대부분인데, 그는 높은 경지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나태해지지 않았고 늘 새롭게 예, 배우려는 그 마음으로 자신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늘 강자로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늘 강자였던 이유는 스스로에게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를 늘 갈고 닦았다는 점에 있었습니다. 교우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강자입니까? 진정한 강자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나아가는 사람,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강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코덱, 코닥 카메라와 같이 강자였지만 변화를 거부하고 약자가 된 경우도 있고, 반대로 넷플릭스와 같이 약자였지만 변화를 수용하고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여서 지금은 이름이 희미해진 블록버스터 같은 기존 강자를 넘어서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성장해 나아가지 않으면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뒤로 이렇게 퇴보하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성도, 인격도, 또 실력도, 영성도 어제보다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우리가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지성이 좀 풍성해지기 위해서 서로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좋은 글을 읽고, 또 우리의 인격이 좀 성숙해지기 위해서 부족한 점들을 좀 살피면서 부족한 것 있으면 좀 채워가고 나를 좀 살피고, 그리고 우리가 실력을 좀 더하기 위해서 부족한 것들을 연습하고 배우고, 또 영성도 뿌리 깊고 좀 넓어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삶에 필요합니다. 이 과거의 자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고 또 우리가 나아가야 할 믿음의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늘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신앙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신앙의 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이 앞으로 이게 성장해 나아가는 삶을 살려면 이미 충분하다 하는 생각을 좀 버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실 이 사도 바울은 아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좀 완성형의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재벌 가문에 태어나서 부도 누려봤고 당대 최고의 지성이었던 가말리알, 가말리아 밑, 밑에서 공부도 해봤고 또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로는 복음 전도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섬기면서 일을 수고를 많이 했고 기적도 많이 책임했고, 체험했고, 만약 주님을 위해서 당한 고통이 훈장이라면 그의 몸에는 훈장이 정말 많이 새겨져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내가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데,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이미 얻은 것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부족함을 생각하면서 온전한 신앙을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그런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현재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날마 언제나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면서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족하는 지혜, 삶의 지혜를 몰랐던 사람이 아니에요. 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넉넉하면 넉넉한 대로 자족하면서 사는 삶의 지혜를 그는 잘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믿음 생활에 있어서, 이 믿음의 부분에 있어서는 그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보다 높은 수준에 도달해 가기를 이렇게 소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마음을 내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이 말로 표현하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푯대는 어떤 거예요? 이 푯대는 주님을 더 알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그 풍성하신 사랑을 알고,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능력을 더 깊이 체험하면서 사는 삶. 그게 사도 바울이 추구했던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삶이었습니다. 십 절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부활의 권능과 신비를 더 깊이 체험하는 것, 그게 그의 인생의 목표였고 푯대였습니다. 사실 어찌 생각해보면 사도 바울보다 주님을 더 잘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주님을 알면 알수록 주님이 얼마나 깊은 분이신지, 그 안에서 경험하는 영적인 세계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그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내가 조금이라도 더 주님을 알았으면 좋겠다, 그 부활의 능력을 알았으면 좋겠다, 그 은혜의 신비를 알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주님이 어떤 분인지 조금씩 알게 되면 우리가 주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어느 순간 은혜를 한번 받으면 성경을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기도를 하다가 주님의 응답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면 더 응답받고 싶고, 사실 그런 마음이 좀 생깁니다. 이 신앙생활은 어떤 점에서 이 핸드폰을 처음 산 사람하고 비슷해요. 우리가 핸드폰을 살 때 이렇게 최신형으로 사지 않습니까? 최신형을 사가지고 좋은 거 샀다고 이게 이제 기분 좋아하지요. 근데 어, 배우지 않으면 그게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냥 전화나 하고 텍스트나 보내고 그리고 끝이지요. 하지만 또 핸드폰을 배워가지고 한 가지 한 가지 알아가면 내가 이것으로 이런 일도 할 수 있구나, 이런 영역의 일도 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됩니다. 이 손에 귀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이제까지 받은 은혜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고 있는 은혜에 비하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철학자였던 키에르케고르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가 약해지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짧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그 은혜에 대한 체험이 너무 얕기 때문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히 간구하는지를 물으면서 그 큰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현, 현재에 안주하고 있는 것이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가진 사람은 더 가지고 없는 자는 아예 없게 된다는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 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더 깊은 앎과 깨달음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려면 이미 얻었다 하는 현실에 안주하는 마음을 좀 내려놓고 우리가 좀 푯대를 세우고 나아갈 푯대를 세우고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도 주님을 더 가까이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주님을 더 알아야 되겠다. 올 한 해는 내가 더 주님과 가까이 살아보겠다. 푯대를 향하 세워놓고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모든 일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의 문제도, 인격의 성숙해지는 문제도, 가정의 화목도, 신앙의 성장도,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들도 우리가 이 푯대를 세워놓고 달려가야 거기에 열매가 있는 거잖아요. 올 한 해 저희들이 이전보다 더 나은 그 방향으로 나아가겠다고 결단하고 푯대를 세우고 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우리 삶의 성장을 이루려면 여러분, 과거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성공이든 실패이든 과거에 매이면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같은 것을 반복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뒤의 것을 잊어버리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속한 것들은 다 내려놓고 나는 앞에 있는 것을 붙잡겠다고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과거에 받, 과거에 받은 상처 때문에, 또 과거에 우리가 경험했던 실패 때문에, 또 내가 어떤 사람에게 받은 상처 때문에 이 과거에 묶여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일어난 과거의 사건은 어떻게 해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과거에 일어난 사건의 의미는 바꾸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 비록 그때 그 일이 있었지만 그 일로 인해서 내가 기도할 수 있었고, 그 일로 인해서 내가 애를 쓸 수 있었고, 내가 그때 좀 독한 마음도 품게 됐고 이겨낼 수 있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낼 수 있으면 과거의 사건이, 그 사건의 의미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도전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면 과거의 상처가 치유될 수도 있고 또 과거의 의미를 새롭게 고백하면서 살게 됩니다. 아프지만 우리 삶에 꼭 필요했던 일로 기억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처를 치유하는 길은 그 상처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이렇게 붙들, 이렇게 마음 상해했던 거 가지고 계속 묵상하면 그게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앞에 있는 문제를, 미래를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과거를 떨쳐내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인생의 의미는 고정된 것이 아니고 오늘은 앞이지만 앞으로의 일에 따라서 그 의미는 달라집니다. 그래서 뒤의 것을 잊어버리고 앞의 것을 향해서 달려가야 한다는 이 사도 바울의 그 권면은 사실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얽매이면 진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도 있죠. 모든 무거운 것과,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죄를 벗어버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과거가 아니라 우리 눈앞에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이 초점을 맞추고 그 일에 이렇게 집중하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의 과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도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과거의 것을 떨쳐버리고 일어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거의 일이든 상, 과거의 일은 상처든 영광이든 그것이 내가 나아가는데 발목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끊어버리고 나아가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이 과거와 싸우는 것으로 과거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래를 보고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그렇게 나가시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소망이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은혜가 또 되시는 것이죠. 셋째로, 우리가 우리 삶의 성장을 이루려면 계속적인 도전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이게 한 번, 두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푯대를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서 계속해서 헌신하고 헌신의 수준을 높여가는 거예요. 하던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그 수준을 이렇게 높여가는 것이죠. 같은 일을 하는데도 여러분 수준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은 이름의 요리를 먹는다고 해서 맛이 다 똑같지 않습니다. 그 요리를 만든 사람의 그 헌신의 수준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거든요. 그리고 헌신의 수준이 달라지면 경험이 달라져요. 그 경험이 달라지면 그 열매도 달라집니다. 요즘 넷플릭스의 그 흑백 요리사 시즌 투가 했던 거 혹시 아십니까? 거기 그 이제 또 사람들이 많이 보고 얘기도 하고 그러던데, 요리사들이 나와서 같은 재료를 놓고 요리를 하는 거예요. 유명한 소리, 소리 요리사들도 나오고, 그 사람은 백색 요리사예요. 그리고 무명의 이 재야에 있는 요리사들도 나와요. 그 사람은 까만 옷을 입고 흑색 요리사예요. 근데, 근데 이 사람들이 다 똑같은 재료를 놓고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요리사들이 쌓아온 열정이나 수고나 헌신의 수준에 따라서 그 요리가 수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승자와 패자가 나오거든요. 이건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가, 다 같은 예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찬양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내가 이 자리에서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는 것하고 헐레벌떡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여러분 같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이제 산에 올라가서 기도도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산에 올라가서 기도한다 그러면 나무 뿌리를 뭐 세 개 뽑고 와라 막 그런 얘기 했거든요. 여러분 혹시 나무 뿌리 뽑으려고 붙들고 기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 아주 가는 나무도 안 뽑힙니다. 그 뿌리가 얼마나 깊이 내려있는지 해보시면 나무 세 개를 어떻게 뽑아? 근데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기도할 때 그 정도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믿음의 열정이 식었으면 다시 불을 붙이고 이 헌신의 수준, 우리 도전의 수준을 높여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잡고자 달려가노라 이렇게 돼 있어요. 달려간다고. 근데 이 달려가노라 하는 말로 번역된 헬라어 이 디, 디오코라는 단어가 계속과 반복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직설법 현재 시제로 되어 있는데 그 뜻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달려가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 힘을 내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그 수준을 높여가면서 경주에 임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씀도 계속 사모하고 섬김도 그 수준을 높여가고 우리들의 삶의 문제들과 싸우는 것도 그 수준을 높여가고 그렇게 이제 사도 바울은 살려고 했던 것이죠. 때때로 하나님께서 내 수준에 맞는 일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수준에 맞는 일을 주셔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그 수준까지 끌어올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힘에 격, 벅찬 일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힘에 벅찬 일을 우리가 만나서 하게 되면 힘이 듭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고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면 우리의 그 부족한 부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그 차이를 주님께서 성령으로 채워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배우게 하시고 또 선한 열매를 이렇게 맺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일이 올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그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감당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믿음과 도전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펠릭스 브룩스 목사님은 성도들에게 늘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구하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명에 맞는 능력을 구하라고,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이렇게 부딪혀 나가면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믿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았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익숙한 곳을 버리고 그 고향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알지도 못하는 곳으로 나아갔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을 지키고자 왕이 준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을 먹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사실 생명을 거는 일이었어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 황폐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눈물로 기도하고 예루살렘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일에 헌신했어요. 이 믿는 사람들은 다 삶에 이렇게 부딪히는 벽과 같은 일들과 이렇게, 이렇게 부딪히면서 결단하는 부분들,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넘어서는 부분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싸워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을 주님이 언제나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다 처음부터 믿음이 탁월했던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삶에 도전하면서 인생의 문제와 씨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그 믿음의 수준을 다 높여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 수준을 좀 올 한 해 높여가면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 믿음의 수준도 좀 높여가고 기도의 수준도, 사랑의 수준도, 헌신의 수준도, 인내의 수준도 높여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은 목표에 마음을 집중하면서 여러분 살아야 됩니다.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리고 절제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투수가 경기 전날 좋은 공을 던지기 위해서 자기 몸을 절제하는, 잘 관리하는 것처럼 축구 선수들이 경기에 나가기 전에 잘 절제하면서 자기를 관리하는 것처럼 우리가 절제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좀 걸림돌이 될 것 같으면 좀 치워버리고, 유혹이 될 만한 것도 좀 치워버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작은 일을 이룰 때도 언제나 도전이 있어요. 그리고 방해하는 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좀 잘 살아보려고 하면, 신앙생활 잘해보려고 그러면 꼭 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악한 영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그냥 이렇게 놔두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세상력으로 유혹도 하고 또 그럴듯한 것들을 눈앞에 놓아서 이게 푯대를 향해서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시간을 이렇게 낭비하게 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친구하고 통화하고 뉴스 기사 이것저것 보고 유튜브 알고리즘에 빠져가지고 이것저것 또 보고 또 카톡 온 거 다 답장하고 또 그렇게 막 부산하게 만들어서 정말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가 여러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푯대로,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은 주님께 우리 마음을 좀 맞추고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절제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우리 초원에, 우리 공동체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있지 않습니까? 현실에 안주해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과거와 상처 또 실패 때문에 도전하지 않고 주저앉는 것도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리고 헛된 일을 하면서 사는 것도 하나님 뜻이 아니시죠. 사도 바울과 같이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뜻을 잘 분별하여 그 푯대로 세우고 내가 씨름해야 될 문제를 좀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이 믿음의 삶도 살고 또 성화의 삶도 살고 교회도 세우고 복음도 우리가 좀 힘있게 전하고 그리고 푯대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좋은 열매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